안녕하세요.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태양광 패널이 하나 있어요. 태양광 패널이 이렇게 생긴 거, 이렇게 생긴 게 하나 있습니다. 근데 이걸 가지고 그전에는 그냥 재미삼아 핸드폰 충전하는 걸 한번 만들었다가 조카를 줬어요. 조카를 주고 이거 가지고 저도 이제 다시 한번 <laughs> 뭘 하나 만들어 볼 건데 제가 배터리가 없어. 배터리가 충전할 수 있는 납산 배터리라던가 이런 게 이온 리튬 전지도 중고로만 있어 가지고 제가 높은 전압을 만들 수는 없고 12.6V를 만들어서 사용을 한번 해볼까, 충전을 한번 해볼까 해서 지금 그 스푼 용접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스푼 용접을 하는데 지금 그 전에 만들었던 이 콘덴서, 그죠? 전에 콘덴서로 해서 스폿을 치고 있는데 한번 그것도 확인 한번 해서 잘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그냥 기본적인 컨트롤러가 하나 있어요. 이렇게 저는 뭐 쓸데없는 걸 많이 샀었어요. Solar change, 차지죠. 그러니까 그 충전을 할 수 있는 컨트롤러 이렇게 했습니다. 그 태양광으로 충전할 수 있는 컨트롤러예요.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될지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, 완벽하진 않지만 스폿부터 먼저 치고 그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3S 3P입니다. 12.6V로 해서 동작을 시키도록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제가 스폿을 한번 쳐보니까 잘 돼요. 응? 조금 뭐라 그러지? 적응이 잘 안 돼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, 일단 마이너스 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아직 그 릴레이라던가 이런 걸 안 사가지고 <laughs> 그 스포 치는 게 그냥 수동으로 감으로 지금 치고 있습니다. 근데 조금 열이 좀 많이 발생을 하긴 하는데, 제가 이제 서툴러서 열이 좀 발생하긴 하는데, 그래도 스폿은 잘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얘를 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세요. 너무 세서 살짝 두려. 너무 세서 열이 엄청 발생해요. 엄청 뜨거워. 그죠? 오, 얘도 손잡이 대신 막 뜨거워. 전압이 빨리 떨어져서 그렇지 실제로는 굉장히 잘 돼요.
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띄워보면 거의 떨어지질 않습니다. 거의 떨어지질 않아요. 엄청 잘 붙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제 요쪽도 쳐야죠. 3S 3P이기 때문에 직렬로 3개, 병렬로 3개 해서 9개 가지고 12.6V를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마이너스를 잡는데 이제 예전 다 까먹었다고 할 수도 있죠. 예전에 좀 했었는데 지금은 많이 까먹었어요. 얘가 이제 B 마이너스로 쓸 거예요. B 마이너스로 쓰고 지금 여기 하진 않았지만 얘와 얘를 연결을 해서 B2, B1 뭐 이렇게 해서 그렇게 만든 다음에 BMS로 한번 고정까지 하는 그렇게 한번 만들고 태양광으로 진짜 충전이 되는지 아니면 또 다른 걸 사용할 수 있는지 요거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배터리가 좋지는 않아요. 그래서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위쪽까지만 마무리 한번 쳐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테이프가 있으면 이렇게 절연지를 대서 플러스 쪽은 이렇게 가려주는 게 좋습니다. 몸통 자체가 배터리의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실제 위험할 수도 있어요. 쇼트가 될 수도 있어서 이렇게 끌어다 놓고 여기까지만 치는 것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제 바로 얘가 이제 방전이 바로 <laughs> 빨리 되기 때문에 옆쪽에다 컨트롤러 하나 갖다 놨어요. 5.6V를 하려고 막 구멍이 막 뚫려가지고 얘가 막 그 봉이 용접할 수 있는 스포츠는 얘가 엄청 뜨거워져요. 좀 쉬었다 해야 될 것 같은데, 좀 두껍게 해서 뭔가 이렇게 가려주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못했더니 스폿은 엄청 세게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스폿을 치고 제가 이제 충전을 또 할 거예요. 충전을 지금 충전할 수 있는 것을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. 그 전에 만들었던 컴퓨터 power supply 가지고 이렇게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를 이렇게 연결해서 전원을 켜게 되면 출력이 나오죠. 지금 3.7V로 출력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충전을 또 한번 하고 충전이 다 되면 다시 스폿을 치고, 지금 여기 봉이 좀 뜨거워요. 그래서 좀 식힌 다음에 다시 스폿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지금 스폿은 굉장히 잘 됐어요. 지금까지 스폿 이렇게 잘 된, <laughs> 이렇게 세게 칠 수 있는 건 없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는 굉장히 스폿이 잘 되네요. 그래서 이렇게 전해 콘덴서를 이용해 가지고 스폿 용접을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많이 쓰지 않으니까 별로 쓸모가 없을 수도 있는데 스폿을 많이 하는 분들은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. 빨리 방전이 돼서 좀 문제이긴 해도 사용하는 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간단한 것을 스폿 할 때는. 자, 이제 스폿 마지막을 치고 있어요. 마지막을 치고 있는데, 스폿은 잘 되긴 하는데 제가 숙달이 안 돼서, 벌써 배터리가 없나? 이게 이 스폿 이렇게 잘 되는 건 처음 봤어. <laughs> 굉장히 잘 됩니다. 제가 지금까지 그 싼 걸 써가지고 스폿이 안 됐었는데, 야, 스폿 되게 잘 되네요. 살짝 얘가 이제 봉이 좀 열이 좀 많이 발생한다는 그 단점이 좀 있어요. 지금은 제가 지금 릴레이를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. 스폿 용접을 위한 릴레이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, 그 릴레이가 오게 되면 그걸로 해서 타이머 동작을 시켜서 24V짜리를 하나 샀어요. 릴레이 사용 전압이 24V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타이밍 릴레이로 해서 연결을 좀 해보려고 하나 구매를 했는데, 그때 오면 다시 한번 또 동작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좀 모자라네. 제가 이게 스폿 용접을 하다 보니까 이 선이 있는데, 선도 뜨겁지만 여기다 이제 니켈 판이 여기 있으면 니켈 걔가 이렇게 <laughs> 살짝 뜨는 거 보면 여기가 뭐랄까 자력이라고 해야 될까? 전자파라고 해야 될까? 자력 같은데 이게 많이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배터리가 없어서 또 안 되네. 자, 배터리가 없어 잘 안 되니까 또 배터리를 충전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플러스.
이 정도로만 해도 된 것 같아요. 된 것 같은데 여기 한번 살짝 한 번씩만 더 스포 친 다음에 BMS 기판을 장착을 하고 한번 그 태양광 패널로 충전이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쉽진 않겠지만 사실 요거 가지고 요거 저희 차량용 이것도 연결해 가지고, 저는 원래는 이제 블랙박스를 상시용 지금 쓰고는 있지만 그 정면만 아니라 뭐 뒤쪽도 마찬가지지만 측면을 이렇게 감시할 수 있는 그거를 한번, 얘가 지금 그 12V가 12.6V가 얼마나 오래 갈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걸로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실험을 해서 잘 된다고 치면은 그 태양광이 제대로 된다고 그러면, 아까 태양광 실험을 해보려고 했는데 잘 못했어요. 그래서 몇 볼트나 나오는지 확인해보고 충전이 잘 되는지 확인해보고 잘 된다 그러면 이걸로 뭘 더 만들고 더 크게 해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일단 스폿은 요 정도로 끝내고 그냥 이제 납땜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납땜을 하기 전에 그래도 좀 표시를 해야 되는데 정리를 하고, BMS 이제 기판을 이제 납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해 놓는 게 가장 좋겠죠. 원래 이제 B-가 있으면 반대쪽이 B1, 그죠? 또 넘겨서 여기가 B2, B 플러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놓고 실제 그 움직이지 않게 테이프를 붙여야지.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BMS 기판까지 붙인 다음에 태양광 패널이 얼마나 그 볼트가 나오는지도 한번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납땜을 해서 요거 BMS 기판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예전에 쓰던 건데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 절연을 굉장히 잘 해야 되는데 이게 그 오래 갈지는 모르겠어요. 지금 보면은 뭐 오래 가지 않을 것 같은데, 실험만 하는 겁니다. 실험해 가지고 사용이 가능할지를 한번 체크를 해 보려고 하는 거죠.
그래서 B1부터 얘는 지금 마이너스는 P1, P2는 요거는 P 플러스 P 마이너스는 요거 일단 뜰게요. 이게 실리콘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떼놓고 다 BMS 기판 작업을 끝난 후에 전압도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B 마이너스는 이쪽에 연결하는 것은 굳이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서 B 마이너스 응? 답이 안 나왔구나. 핀셋이 지금 어딘지 안 보여가지고 핀셋으로 잡고 해야 되는데 핀셋이 없어서 안 보여서 지금. 자, 여기 보면 BMS도 종류가 있어요. 종류에 따라서 0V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좀 틀리게 되어 있네요. 이거는 지금 0V, 4.2V, 뭐 8.4V, 12.6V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틀리게 되어 있어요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B1, B2, B2 이렇게 되어 있고 P 플러스 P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조금은 틀립니다. 그 전압에 따라, 그러니까 전류에 따라 좀 출력 전류에 따라 틀릴 수도 있어요. 요거 같은 경우는 3S이며 똑같은 3S인데 좀 틀리네요. 이렇게 이거는 나중에 쓸 것이고, 그래서 연결을 좀 할게요. 여기 보면 4.2V, 4.2V는 B 마이너스, B1이니까 이쪽이니까 B1 요거도 연결해야겠네. 절연이 가장 중요해요.
B1, 그 너머는 B2, B2는 지금 8.4V, 8.4V. 아, 좀 짧은데? B2가 좀 짧네. B 플러스부터 연결할까요? 12.6V B 플러스. 제가 지금 실리콘 전선이 없는데 이쪽 할까? 없는데 큰일 났네. B2 연결하기가 손이 짧습니다. B2. 적색선이 지금 없는 걸로 봤는데 아까 적색선이 없나? 뭐 어차피 저는 적색선으로 원래 하는데 적색선이 없으니 그냥 원래 적색선으로 할지 그거는 뭐 선택이니까 굳이 뭐 안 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할게요. 자, B2는 이렇게 끌어다가 제가 납작하는 건 잘 안 보여드리는데 제가 납작을 잘 못해서 B2까지 연결을 했고요. 자, 이게 정상적으로 BMS가 되는지를 확인하려고 그러면 DC에다 놓고 P 플러스 P 마이너스를 한번 측정을 해보는 거죠. 11.66V가 나오네요. 이럴 때는 B2와 B0 11.66V 이렇게 나오면 정상이라는 거죠. 지금 BMS가 괜찮다. 제대로 연결돼 있다.
B 플러스와 B 마이너스를 재고 P 플러스와 P 마이너스를 쟀을 때 정확히 전압이 같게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정상적으로 됐다. 요걸 가지고 제가 일단 전압이 좀 있으니까 얘에다 연결을 해가지고 실제 충전으로 이렇게 출력이 나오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. 얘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요것도 한번 해볼 텐데 연결을 하고 보여드릴게요. 차 안에선 충전이 안 돼 가지고 유리창, 교육원 유리창에다 설치를 해놨습니다. 11.5V. 이게 제 생각에는 11.6V 이상 올라가지 않을 것 같아요. 출력 자동차에 쓰는 12V 이렇게 설치했습니다. 이렇게 배터리 12.6V 리튬 이온 전지.